안녕하세요. 10월 16일 정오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자들이 모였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각자의 현장에서 예배합니다. 온전한 예배자로 일평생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잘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사무엘상 14장 6절 말씀을 가지고 멋진 신앙 고백자 요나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수요 예배 때 사무엘상 14장을 공부했죠. 제목이 무엇인지 기억나시는 분 있습니까? 어설픈 왕 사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왜 사울이 어설픈 왕이었느냐? 첫째요, 신앙적으로 어설펐어요. 여러분, 신앙적으로 어설픈 신앙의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신앙적으로 확고해야 돼요. 믿음이 흔들흔들거리면 안 돼요. 믿음이 분명해야 돼요. 그런데 사울은 신앙적으로 굉장히 어설픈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사무엘상 13장 9절에 보면 자신이 직접 제사를 드렸어요. 자기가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을 몰랐던 왕이었어요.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려야 되잖아요. 사무엘이 늦게 왔으면 다른 제사장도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직접 제사를 드렸어요. 참 어설픈 왕이죠. 자기의 권력을 이용해서 왕이면 모든 것 가능한 줄로 착각했는가 봅니다. 어설픈 왕입니다. 두 번째로요, 왜 사울이 어설픈 왕이냐? 전쟁 중에 있는 군인들에게 금식 명령을 내렸어요. 정신 나간 일이죠. 잘 먹여서 잘 싸우도록 해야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데, 전쟁 중에 있는 군인들을 금식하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정신 나간 왕입니다. 그래서 어설픈 왕이에요. 배고픈 군인들이 어떻게 전쟁을 하겠어요? 그러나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달랐습니다. 아버지보다 신앙도 좋았고 용맹성도 뛰어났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블레셋과 대치하고 있을 때에 요나단이 한 고백입니다. 자, 요나단이 어떤 고백을 했느냐? 우리 다 같이 한번 요나단의 고백을 소리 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현장에서 소리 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지금 이스라엘 군세는요 600명입니다. 블레셋은 수두룩했어요. 사울과 요나단 외에는요 무기도 없었습니다. 전부 다 농기구를 가지고 나왔어요. 그런데 블레셋은 창과 칼이 뛰어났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전쟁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항복하고 끝내야 될 전쟁이다 말이에요. 그런데 요나단이 무엇이라 했습니까? 저들에게 할례 받지 않는 자들에게 건너가자. 꼴랑 군사 600명밖에 없는 사람이, 무기도 없는 제대로 갖추지 못한 사람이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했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 건너가자. 자, 할례는요, 의학적으로 설명하면 포경수술이죠. 그 당시요, 이스라엘 백성만 포경수술을 한 것이 아닙니다. 블레셋 사람들도 포경수술을 했다는 역사적 근거 자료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꼭 이스라엘 백성들만 할례를 받은 것이 아니다. 그 주변 국가 사람들도 다 할례를 받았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뭐 맞는 말이지만 제가 볼 때는요, 틀린 말입니다. 아주 답답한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학자들의 말이라고 해서 다 믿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단순한 포경수술과 하나님과의 언약 안에서 이루어진 할례는요, 다릅니다. 그냥 머리를 깎는 것과 언약의 징표로 머리를 깎는 것은 달라요. 그냥 3일 굶은 것과 하나님 앞에서의 3일 금식 기도는 달라요. 이해됩니까? 포경수술은 자신을 위한 것이지만 할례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맺는 행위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례와 포경수술은 의학적으로는 같은 것으로 이해할 수 있지만 영적인 의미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자, 이해되시면 1번 한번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요나단의 이 멋진 신앙 고백은요, 자신의 신분에 대한 확신에서 나왔어요. 나는 하나님과의 언약적인 관계에 있지만 저 블레셋 백성은 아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 민족과 함께 하시지만 블레셋과는 함께 하지 않는다. 이런 확실한 자기 신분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두 번째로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자, 번역은 일하실까 하노라 해서 이것이 약간요 불신앙적인 고백이 담긴 것으로 보지만 원어적인 뜻으로 본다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일하신다는 확실한 자기 고백이에요.
이런 고백을 가지고 지금 요나단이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뭐 걱정할 필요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이 전쟁은 승리한 것이나 마찬가지잖아요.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 확실하니까 우리가 숫자가 적다고 할지라도 두려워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요나단의 고백이었어요. 그들의 숫자가 많지만 그들은 칼과 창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이 일하시니 우리가 이길 것이다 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여러분, 일을 할 때요, 확신이 있어야 자신감이 넘칩니다. 확신이 없으면요, 실력이 있어도 발휘하지 못해요. 요나단은요, 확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무기를 든 소년에게요, 건너가자! 그렇게 말했던 거죠. 세 번째, 요나단이 무엇을 했습니까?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았다. 대단한 고백이죠. 사람은 사람을 의지하잖아요. 사람은 숫자를 의지하잖아요. 근데 요나단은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았다. 내 편이 많다고 해서 내가 이기는 것이 아니다. 우리 편이 적다고 해서 지는 것도 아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숫자와 관계없다. 여러분, 이거요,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요, 불가능한 신앙 고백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사람의 숫자가 뭐 중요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무기가 뭐 중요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뭐 두려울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요나단은 무기를 든 소년과 함께 올라갔죠. 겁도 없이 블레셋 보초병들이 올라오라 하죠. 올라가자마자 20명을 쳐 죽였습니다. 결론 맺습니다. 자, 우리는 오늘 요나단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요, 뭔가가 달라요. 자기 신분에 대한 확신이 있는 사람은요, 뭔가가 달라요. 응답받은 사람들을 보세요. 뭔가가 다릅니다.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하는 사람들을 보세요. 뭔가가 다릅니다. 현실 문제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려움이 오면요, 뚫고 지나가요. 낙심하지 않아요. 불신앙하지 않아요. 뚫고 지나가요. 누가 그랬습니까? 지금 요나단이 그랬어요. 나중에 요나단이 금식 명령을 어기고 꿀을 조금 먹었다는 이유로 아버지 사울로부터 죽음을 당하게 되는 위기가 오잖아요. 그때 백성들이 뭐라고 합니까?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다. 요나단이 오늘 하나님과 동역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전쟁에서 승리했다 라고요. 백성들이 요나단 편을 들어주었어요.
금식 명령을 잘못 내린 사울은요, 회개하지도 않았어요. 반성하지도 않았어요. 그 명령을 듣지 못하고 꿀을 조금 먹었던 요나단은요, 지금 죽을 위기에 처했단 말이에요. 이때 백성들이 일어나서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다. 여러분은 누구와 동역하십니까? 누구와 동역하십니까? 누구를 의지합니까? 누구를 더 바라봅니까? 무엇과 동역합니까? 어떤 사람과 동역합니까? 요나단은 하나님과 동역했다는 평가를 받았어요. 그렇다면 우리도, 여러분도 이런 평가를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혼자 힘쓰지 마시고 하나님과 동역하시기 바랍니다. 혼자 애쓰다가 쓰러지지 말고 하나님과 동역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믿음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오늘 요나단처럼 사시기를 바랍니다. 멋진 신앙 고백을 하고 그 신앙 고백 안에서 믿음의 삶을 성공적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간을 들여 하나님 앞에 앉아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평생 예배자로 살아가시도록 축복하시고 오늘 요나단처럼 우리도 멋진 신앙 고백을 통하여 현실 문제를 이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요나단처럼 믿음의 고백을 하고 믿음의 삶을 살기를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 여러분 힘내시기 바라고 요나단처럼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